안녕하세요. 연서의 요리교실. 우! 전에는 또띠아를 이용해서 피자를 만들었었잖아요. 이번에는 레시피 방법도 동일하지만 또띠아 대신 흔히 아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인 식빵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! 자, 이것도 별다를 게 없는데 일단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짠! 제가 식빵을, 오늘의 마술사 연서입니다. 이번 식빵을 제가 순간이동을 하게 했어요. 요렇게 생긴 식빵에다가, 참고로 저는 손을 깨끗이 씻었답니다. 여기 이 숟가락으로 케찹에 식빵을 케찹에 식빵을 발라줄게요. 오, 너무 많이 넣었다. 이렇게 한 다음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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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 오! 토마토 아라비아따 소스로도 대체 가능합니다. 오! 또띠아로 만드시는 편은 영상에 여기! <laughs> 는 없고요. 현실 세계란 너무 힘들죠.
안녕하세요.
혜인씨 왜 나오셨어요?
저희 어머니한테 그 또띠아로 만든 피자를 만들어드리고 싶어서요.
이번
어머니가 지금 밖에 나가시긴 한데.
촬영 끝나고 엄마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나 또.
접시 갖고 오세요. 넓은 접시 가지고 가실 거면. 혜인이가 엄마 것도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. 혜인씨, 네, 이건 여기 토마토 소스 발라주세요. 짠! 전 다 발랐는데요. 달다. 자, 이번에는 모짜렐라 치즈. 오, 많이 많이, 이렇게 많이.
숟가락 좀 주세요.
네, 가져가세요.
많이 많이, 듬뿍 많이 많이. 엄마를 위해서라면 많이 많이 해야 돼.
오, 뿌리기 뿌링 뿌링. 다 흘리네.
뿌링뿌링 하니까 갑자기 뿌링클 생각나.
치킨 맛있는데. 오케이. 이렇게 그럴싸하죠? 식빵 또띠아로 만드는 것도 맛있었는데 식빵으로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?
치즈 좀 가져갈게요.
그러면 일단 굽고 만나요. 고! 돌리고 있는데 지금 혜인이랑 같이 촬영을 안 해가지고 엄청 여유롭네요. 이거 더러워.
내가 없으니까 왜 어디
엄마 죄송해요. 짜잔! 이렇게 해서 식빵 모짜렐라 치즈 피자 완성! 우!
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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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딱딱.
짝짝짝짝짝짝. 짠! 이게 이렇게 40초 동안 돌렸더니 이렇게 녹았어요. 이거는 끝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냄새 좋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세요.
먹고 싶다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뜨거.
뜨거워.
그러면 안녕!